본문은 레위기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 드릴 화목제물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만일 그것을 감사함으로 드리려면 기름 섞은 무교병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과 고운 가루에 기름 섞어 구운 과자를 그 감사제물과 함께 드리고 또 유교병을 화목제 감사제물과 함께 그 예물로 드리되 그 전체 예물 중에서 하나씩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그것을 화목제의 피를 뿌린 제사장들에게로 돌릴지니라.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지니라. 아멘. 지금 계속 구약의 제사를 통해서 지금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어떠한 본질적인 연관성이 있는지, 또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어, 제가 본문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자세히 설명하지 않고 그 각 제사의 핵심적인 영적인 의미와 또 우리와 지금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어떠한 연관성이 있는지를 어, 생각해보는 아, 그러한 말씀을 나누고 있기 때문에 어, 사실 모든 구절 구절의 아, 내용을 자세히는 제가 아, 설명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면 뭐 이제 거제가 무엇인지, 또 아, 그 무교병을 기름 섞은 그러한 예물이 무엇인지 이런 것을 아, 그 방법에 대해서는 자세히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세 번째 어, 화목제의 말씀을 통해서 어, 중요한 의미, 그리고 또 우리의 마음가짐, 또 그러한 어, 영적인 상징을 통해서 지금 우리가 드리는 예배에 우리는 어떻게 아, 적용할 수 있을까, 그러한 내용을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화목제의 중요한 의미는 바로 이 세상에 화목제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의 뿌리가 화목제에서 왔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화목제를 드리는 자는 감사함으로 소제와 함께 드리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높이 찬양하는 그러한 제사인 것입니다. 자, 오늘은 화목제의 가장 절정, 클라이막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나눠보겠습니다. 자, 화목제의 가장 절정은 바로 이웃과 함께 식탁의 교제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식탁의 교제는 다른 제사에서는 전혀 볼 수 없는 부분입니다. 화목제를 드릴 땐 드리고 난 후에 이 제사를 드린 음식을 이웃과 함께 나눠 먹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는 그 제물의 내장 부위나 또는 주위에 붙은 기름덩이 이런 거를 하나님께 드리고요. 불에 태워드리죠. 그리고 또 아, 이제 아, 우리는 사람들은 어, 남은 모든 고기살을 이제 사람들이 먹는 거예요. 사실 내장이나 기름 덩어리들은 어, 뭐 못 먹을 것들이죠. 그리고 어, 모든 부위 고기살은 어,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부분인데, 그런데 이 고기살을 먹을 때 처음 먼저 제사장들에게 가슴살과 오른쪽 뒷다리를 드립니다. 이것은 특별히 화목제에 자세한 설명은 나와 있지 않지만 모든 번제나 화제를 드릴 때 그렇게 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 화목제는 생략하고 있지만 먼저 제사장들에게 가슴과 오른쪽 뒷다리를 드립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모두 내 겁니다. 그래서 이 고기 파티, 바베큐 파티가 아주 성대하게 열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고기를 사실 혼자 먹는 게 아닙니다. 자기 가족들이랑만 먹는 게 아닙니다. 그때 이웃들, 친구들을 불러서 함께 먹는 것입니다. 자, 이런 식사 파티를 하나님께서 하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도가 무엇일까요? 자, 똑같은 식사 파티를 해도 그 목적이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무슨 목적으로 이 식사 연회를 열었는가? 그것이 중요하죠. 이 식탁의 교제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을 증거하는 시간이 돼야 됩니다. 먼저 하나님에 대해서 증거하는 그러한 목적이 먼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화목제를 드린 그 사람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놓고 같이 식사를 하면서 아, 친구들에게 나는 정말 요즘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 너무 감사하고 또 베푸신 은혜가 너무 귀해서 오늘은 내가 소 한 마리 잡아서 하나님 앞에 화목제를 드렸어. 그리고 이 기쁨을 우리 이웃들, 친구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아, 여러분들을 다 초대한 것입니다 하면서 이제 잔치상을 베푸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해서 이웃들에게 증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해주셨다. 하나님이 내 삶에 어떠한 영광을 보여주셨다 하는 것을 증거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 속에서 반드시 있어야 하는 일입니다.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께만 예배드리고 밖에 나와서 다른 사람에게 아무런 하나님에 대한 증거를 안, 안 했을 때는 사실 그 예배가 반쪽 예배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것인데, 하나님은 섬기되 하나님을 사람들에게 증거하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전혀 살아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했다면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반드시 증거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내가 증거하는 것이 이 화목제의 가장 결, 절정인 것이죠. 그리고 나서 또 한 가지는 이제 이 식탁의 교제를 하는 목적은 관계 회복을 위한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때 이제 친구를 부르고 이웃을 부르는데 혹시 그동안 서운했거나 아니면 관계에 힘들었던 사람들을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초대를 하는 것입니다. 아무개 씨, 아무개 친구야, 오늘은 우리 집에서 아, 화목제를 드렸어. 우리 함께 오늘은 오랜만에 한번 만나자. 그래서 서로 간에 혹시 오해가 있거나 상처가 있거나 관계에 정말 어려움이 있었던 그런 자들을 부릅니다. 그러면 이것은 화목제였기 때문에 그 부름을 받은 사람도 이 어떠한 의무감에서 약간의 부담이 있죠. 아, 이거는 화목제를 드린 저녁 잔치구나. 그래서 억지로라도 이렇게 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 함께 모입니다. 그러면 그 친구는, 그 화목제를 드린 아, 그 사람은 이제 그 힘들었던 친구에게 이제 어? 잘 대접을 하는 거죠. 이거 먹으라고. 그리고 이제 분위기를 봐서 그동안 내가 미안했다고. 그동안 혹시 서운한 거 있었으면 오늘 이렇게 같이 식사를 나누면서 우리 마음 다 풀자고. 그러면서 혹시 힘들었던 관계, 어색했던 관계를 하나님의 제사를 통해서 다 잊어버리고 다 용서해주고 그리고 서로 있는 그대로를 다시 받아주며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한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이 식탁의 교제가 바로 화목제의 클라이막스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첫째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둘째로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예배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배는 드리고 사랑의 실천을 안 한다면 화목제가 이 완성이 되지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이 화목제는 화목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드려지고 서로 간의 관계가 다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아름다운 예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추계 부흥 성회 기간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주시는 어떠한 뜻이나 어떠한 주님의 음성 같은 것이 느껴지거든 그것을 꼭 마음에 새기시고 그것을 아, 이렇게 이루기 위해 그 뜻을 순종하고 따르기 위해 여러분이 결단하시고 이번 성회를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 혹시라도 관계에 막힌 것이 있었다면 그것을 다 해결하는 그러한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떤 사랑과 관계가 막힌 문제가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된다면 결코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을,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다 아시기 때문에 아무리 겉으로, 아무리 형식적으로 많은 것을 한다 할지라도 가장 중요한 핵심, 중심에 우리가 누구를 용서하지 못하거나 미워하고 있거나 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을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것은 영적인 원리며 영적인 법칙입니다. 그래서 이 화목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웃들과 함께 화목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특별한 은총의 기회를 허락해 주셨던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 주님의 은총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화목의 기쁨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이번 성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에 주님의 영광이 가득하는 그러한 축복의 기간이 이제 새롭게 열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찍이 화목제를 통해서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웃들하고도 다 화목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허락해 주신 것을 생각할 때 얼마나 우리 주님께 감사한지요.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시고 하나님은 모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섭리를 완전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통치 아래서 지금도 변함없이 모든 세상을 이끌어가고 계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